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3rd of April 2025, Thursday. This time I'm going to talk about 알테오젠 and 삼천당제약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비교적 큰 폭의 조정을 겪었는데요. 이제 미국 관세 때문에 그렇죠. 그리고 오후 들어서는 그래도 조금 회복하는 모양새였고, 제약바이오 쪽은 그래도 비교적 선방을 했습니다. 이제 제약바이오 쪽하고 반도체 쪽은 아무래도 관세가 없으니까요. 알테오젠이 0.69% 올라서 36만 5천 원. 뭐 알테오젠은 아시다시피 이제 IV 제형을 SC 제형으로 이제 바꾸는데, 이제 피하지방 주사로 맞으면 이제 약효가 몸에 흡수될 때 그 방해하는 요소가 히알루론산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히알루론산이 이제 방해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게 히알루로니다제, 발음이 되게 어려워요. 히알루로니다제, 히알루로니다제 요걸로 이제 하는데, 그래서 이제 ALTB4죠. 그래서 어쨌든 알테오젠이 계속 몇 군데 업체하고 큰 기술 수출을 했고, 특히 머크하고 쪽에서는 앞으로 이제 상용화 되면 올해 중에 아마 승인이 날 거라고 그러는데, 내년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수입이 들어올 것 같고, 또 몇 곳의 회사하고도 또 남아있기 때문에 알테오젠은 하여튼 제약바이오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코스닥의 1위 주고요. 그리고 이제 삼천당제약 오늘 4.74% 좀 많이 올랐습니다. 18만 3,400원. 당분간은 15만원에서 22만원 박스권에서 움직일 것 같고, 삼천당제약도 최근에 많이 올랐다가 지금은 살짝 조정 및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두 개의 큰 호재가 있었는데, 하나는 아일리아, 이게 이제 아주 아일리아하고 비슷한 정도의 안정성과 효능성은 이제 입증이 됐고요. 지금 이제 국내도 아마 올해 좀 품목허가가 나올 것 같고, 미국하고 유럽에서도 품목허가 진행 중이니까 여러 회사들하고 공급 계약까지 다 맺었기 때문에 막 큰 무리 없이 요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, 다만 이제 경구용 비만 치료제 요거는 개발 중인데 앞으로 발전 가능성은 큰데 아직까지 어느 정도 개발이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지지는 않고 있습니다. 미래 큰 성장 동력인 것은 분명하고요. 그래서 삼천당제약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만 이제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요. 둘 다 조금 길게 보고 투자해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. 이제 내일 11시에 이제 역사적인 이제 탄핵 선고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, 뭐 결과는 우리가 거의 이제 예측할 수 있고요. 다만 이제 앞으로 60일 동안 이제 대선이 이제 치러지게 될 텐데 어떤 결과가 또 펼쳐질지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, 용인 수지 쪽이니까 연락 주시고요. 영어 재밌게 영어 공부하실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